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쨍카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오토마트 충북 보관소로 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쨍카입니다. 이번 영상은 오토마트 인천 보관소로 차를 하나 보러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쨍카입니다. 저는 이제 차를 하나 찾아봐야 돼서 그동안 오토마트로 많이 입차를 해봤어요. 근데 요새 오토마트가 좀 유명해져서 그런지 경쟁이 치열하더라고요. 요번에 제가 낙찰받고 싶었던 차량들은 7 시리즈나 A8 아니면 재규어, XJ 같은 그런 차량을 입차를 한번 도전해 봤는데 너무 많이 금액이 올라가더라고요. 뭐 온라인으로 참여하는 거다 보니까 실물을 못 보시고 그냥 차량 상태 점검서만 보고 이렇게 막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는 것 같아서 이번에는 직접 가서 참여를 해야 되는 법원 경매차 쪽으로 한번 알아봤습니다. 오토마트는 요새 너무 치열해요. 금액을 좀 많이 높게 썼는데도 2등이나 3등 계속 이렇게 해서 낙찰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일반인들이 어쨌든 회사를 나가셔야 되니까 법원 경매 같은 경우에는 평일에 열리거든요. 그래서 일반인들이 온라인으로 참여를 할 수 없고 직접 방문해서 참여를 해야 되는 거다 보니까 좀 경쟁률이 덜 치열할 것 같아서 이렇게 법원 경매로 눈을 한번 돌려봤습니다. 법원 경매 쪽에 제가 마음에 들어하는 차량이 7 시리즈가 <clears throat> 저는 740i 차량을 보고 있는데 법원 경매 쪽에 740i 차량이 두 대가 나왔습니다. 한 대는 의정부 지방법원 고양지원센터 쪽 거고요. 또 다른 한 개는 광주광역시 겁니다. 차량을 한번 보고 왔거든요. 경매 차량을 보고 왔는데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상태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약간 누유가 있는 거 빼고는 상태가 나쁘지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 키로수가 조금 많은데도 한번 입찰을 해볼까 해서 한번 지금 의정부로 가고 있습니다. 원래 10시까지 가서 설명도 좀 듣고 그러려고 했었는데 제가 늦잠을 자는 바람에
500m, 80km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설명은 못 듣고 바로 이제 어떻게 하는지 물어물어서 경매를 한번 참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법원 경매는 처음이어서 기대되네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의정부 지방법원 고양지원센터에 와서 7시리즈를 경매를 진행했습니다. 입찰을 진행했는데 제가 2등 분이랑 4만원 차이로 낙찰을 받았습니다. 키로수가 조금 있어서 걱정을 했는데 3분 정도가 입찰에 참여를 하셨고 확실히 온라인보다는 경쟁률이 좀 덜합니다. 오토마트에서 7시리즈 낙찰 받으려면은 막 거의 20분 이상 참여를 하셔서 힘들었는데 법원 경매는 확실히 인원수도 적고 경쟁률도 좀 덜해서 그런지 낙찰을 운 좋게 받았네요. 자세하게 뭐 동영상이나 이런 거를 좀 많이 찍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었는데 법원 내에서도 촬영은 안 된다고 하네요. 오토마트 보관소 같은 경우에는 뭐 촬영도 해도 되고 동영상도 찍어도 되고 그런데 법원 경매라서 그런지 동영상이랑 촬영을 못하게 하고 시동도 못 걸게 하는 경우였어요. 그래서 그냥 외관, 내관, 뭐 오일 누유 그 정도만 점검을 했었는데 제 물건이 제일 마지막에 있어서 좀 기다리는 게 지루하긴 했는데 경매 어떻게 진행되는지, 금액이 얼마 정도에 뭐 낙찰됐는지, 뭐 어떤 경매가 있는지 뭐 이런 거 잘 들으면서 기다리니까 나름 재밌었습니다. 재밌고 제가 낙찰받아서 더 재밌었고요. 2등분 표정이 많이 안 좋았습니다. 그리고 낙찰 딱 받고 나니까 허무하게 이거 하나 딸랑 주고 가라고 합니다.
이게 영수증인데 이거 하나 주고 제가 낸 보증금은 법원에서 이제 보관을 하고 차량 대금의 일부로 변환이 됩니다. 매각 결정이 나면 바로 그게 변환이 되고 이제 제가 나머지 대금이랑 이런 거를 다 납부를 해야 되는데 매각 허가 결정까지 한 7일 정도가 소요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 법원 경매 같은 경우에는 최소 14일이에요. 14일 뒤에 제가 차를 가질 수 있습니다. 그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영상을 또 하나 만들어서 올리려고 합니다. 확실히 오토마트 공매가 편하긴 합니다. 법원 경매는 제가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아요. 직접 해야 되니까 오랜 기간 끝에 7 시리즈를 제가 낙찰을 받았네요. 오토마트에서 7 시리즈 실패, A8 실패, 참 힘들었는데 법원 경매가 오토마트보다는 경쟁률이 좀 덜하다, 이것만 알아두시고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7 시리즈 찾으러 가는 영상으로 돌아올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